조금 좀 창피했는데, 아, 어쨌든 좋겠어. 동물 버전 한번.
와!
아, 본인들
앞이 안 보여요. 살려주세요.
재미있는 지금. 아, 너무 행복하죠. 오늘 오늘 우리 상품이
Clever.
안녕. 클레버티비의 펭귄, 돼지, 나무늘보, 토끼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쌤입니다. 자, 클레버티비에서 동물들과 함께 오늘 방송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우리 비타민 멤버들이 어, 못 왔어요. 못 와가지고 유쌤이 어, 오다가 아, 동물원에서 만났는데 어, 우리 펭귄 친구가 어, 출연 가능하다고 해서 오늘 캐스팅했고요. 우리 돼지 친구, 나무늘보 친구, 우리 토끼 친구들이 오늘 어, 클레버티비에 한번 출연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출연을 하게 됐습니다. 아, 여러분들, 아, 오늘 저, 아, 나무늘보 좋네요. 아, 어. 조금 좀 창피했는데, 아, 어쨌든 모인 이유가 있죠.
네!
좋겠어. 우리 동물 버전으로 <laughs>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나 그럼 이렇게 주셔야 돼요? 좋겠어.
어, 좋은데요. 채민이 형으로 끝날 때까지 못 갑니다. 채민이 형 좋겠어. 준비 시작.
이거
좋겠어. 우리가 오늘 동물들과 함께 처음으로 방송 진행하는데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할 수 있어요.
우리, 네? 아, 우리 펭귄, 아, 울림이 넘칩니다. 자, 우리 동물 친구들 잘할 수 있나요?
네!
좋겠어. 동물 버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아, 우리 이렇게 귀여운 동물들이 지금 대형을 섰는데, <laughs> 자, 오늘 아, 처음 해보는 거 컨텐츠라 너무 기대가 됩니다, 지금.
네.
펭귄, 토끼, 돼지, 나무늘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큐! 와, 아니, 펭귄이 음악을 열어주니까 너무 시원해. 지금 북극인 것 같거든요? 아, 근데 펭귄이 북극에 사는지 남극에 사는지 모르겠습니다.
앞이 안 보여요. 살려주세요.
자, 나무늘보 지금
어, 진짜 시원한데 이걸로 부채질하니까.
우리 아, 돼지랑 토끼랑 완벽한, 완벽한 지금 춤을 보여주고 있어요.
오늘같이 답답한 날이면 난 내일 가고 싶은걸. 지루했던 하루 끝 내 마음을 달래줄 너는 나의 비타민. 오늘 딱 하루만 훌쩍 사라지고파. 지켜야 할 수많은 일들이 네가 오면 좋겠어. 같이 떠날래. 달려오면 좋겠어. 어디든 함께 간다면 아무리 힘겨운 오늘이라 해도 난 견딜 수 있겠어. 네가 오면 좋겠어. 정말 좋겠어. 달려오면 좋겠어. 이 여름 함께 한다면 나에게 또다시 돌아올 내일 꽤 괜찮을 것 같아.
와!
좋은 일이 생길 거야.
뭐야? 잘하는데요?
훌쩍 떠나고 싶어. 반복되는 지겨운 매일이 끝나지 않을 것 같아. 네가 오면 좋겠어. 같이 떠날래. 달려오면 좋겠어. 어디든 함께 간다면 아무리 힘겨운 오늘이라 해도 난 견딜 수 있겠어. 네가 오면 좋겠어. 정말 좋겠어. 달려오면 좋겠어. 이 여름 함께 한다면 나에게 또다시 돌아올 내일 꽤 괜찮을 것 같아. 너 없는 하루하루가 난 너무 힘들어. 가까이 눈 마주보는 건 때로 돌아가고파 떨어지지마. 사실 다시 꺼내 좁혀봐. 너와 함께하고 끝내 난 다시 네가 오면 좋겠어. 같이 떠날래. 달려오면 좋겠어. 어디든 함께 간다면 아무리 힘겨운 오늘이라 해도 난 견딜 수 있겠어. 네가 오면 좋겠어. 정말 좋겠어. 달려오면 좋겠어. 이 여름 함께 한다면 나에게 또다시 다가올 내일 꽤 괜찮을 것 같아. 좋은 일이 생길 거야.
와! 아니, 채민이는 지금 지금 앞이 보이질 않아요.
안 됐을 거예요.
채민이는 지금
안 돼.
와, 저 잘합니다. 너무 잘하는 거 아니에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여러분들, 아, 동물들이 너무 잘하는데요, 지금. 이렇게 잘하는 거 보니까 유쌤 좀 궁금한 게 있어졌어요.
입에서? 아 설마, 아니 설마, 아니 아니.
어? 잠깐만요. 여러분들 유쌤과 사 년째 촬영하다 보니까 이제 텔레파시가 생겼나요? <laughs> 유쌤 생각을 이 배속을 한번 여러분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쌤, 그러면 성공하면 뵈러 가요.
네.
베라 드릴까?
네.
못하죠.
베라는 못 들어가잖아요. 우리 동물들은 우리 애견샵에서 어, 애견들이 먹는 아이스크림을 동물들 건강에 안 좋을 수도 있잖아요. 사랑이는 당근 드리고요. 나이는 생선 드리고요. 돼지는 뭐 먹죠?
시리얼에다 우유.
사료, 사료 드리고요.
저는요?
나무늘보는 뭐 먹죠? 자, 이제 감사합니다. 대우스게요. 뿅!
뿅!
자, 우리 이 배속, 아, 동물 버전을 <laughs> 여러분들에게, 아, 우리 동물들이 성공할 수 있을지.
자!
할 수 있어요.
자, 성공한다면 우리 펭귄에게는 신선한, 바로 잡아오는 생선. 자, 우리 토끼 성공하면 밭에서 그대로 꺼내 신선한 당근을 드리고요. 돼지에게는 방금 도착한 맛있는 사료를 드리고요. 나무늘보 주식을 찾았습니다. 나뭇잎을 먹는다고 합니다. 자, 지금 동물들 좋아합니다. 자, 본인들. 과연 우리 멤버들이, 아, 멤버가 아니죠. 자, 과연 우리 동물들의 입에서 좋겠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우와! 잠깐만요! 정말 잘려! 근데 이거는 최대한 좋은 거 아니야?
어.
미안해. 미안해. 진짜 미안해. 그냥 리플라이스 쳐주는
자, 오늘 나무늘보 태어나서 제일 빨리 춤추는 날이거든요.
나무늘보가 빠른데?
어, 나무늘보 빠릅니다, 빠릅니다. 어, 마치 이 동작이 토끼가 당근을 먹고 있는 것 같아요. 빠릅니다, 빠릅니다, 빠릅니다. 좋습니다. 어! 어마무시합니다. 와, 우리 동물들은 너무 잘하거든요, 지금? 잘합니다. 와!
이거는 최대한 좋은 거 아니야?
좋은 일이 생길 거야.
와, 잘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우리 오늘 동물들이 성공을 했습니다. 너무 행복하죠?
나 좀비 아니야.
오늘, 오늘 우리 상품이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동물들이 너무 좋아합니다. 우리 펭귄은 이따가 끝나고 가실 때 생선 받아가시고요. 우리 돼지는 아, 사료 어, <laughs> 받아가시고요. 동물들과 함께 이렇게 좋겠어를 촬영해봤는데 아, 너무 색달랐습니다. 우리 말하는 동물들을 오랜만에 유세 만나가지고 오랜만이요? 처음 만나가지고 너무 행복했고요. 우리 여러분들 한번 집에서 한번 어, 입고해보시면 좋은데 문제는 더우니까요.
더워.
에어컨을 꼭 트시고 하셔야 돼요. 저희도 지금 에어컨 틀고 하고 있는데도 덥습니다. 각자의 소감을 어, 각자의 언어로 얘기해 주시고 우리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펭귄부터 얘기해 주세요. 지금 우리 펭귄 중학생이죠? 자, 돼지 이야기 들어볼게요.
토끼는 무슨 언어야?
어, 좋았고 행복했고 사료 맛있겠다. 사료 받아서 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나무늘보 갈게요.
어,
어, 나뭇잎 받고 싶고 나뭇잎 많이 주세요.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나뭇잎 많이 드릴게요. 자, 토끼 이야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 멤버들, 아, 멤버가 아니죠. 우리 동물 얘기도 다 들어봤고요. 아, 근데 동물도 좀 창피하네요. 좀 창피하니까 우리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뭘 해야 되죠? 잠깐만요. 우리 나무늘보 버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뭘 해야 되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안녕.
클레버 멤버가 되는 방법이나 아카데미 등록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에서 클레버티비를 검색해 주세요.
비가 오면 좋겠어, 정말 좋겠어. 달려오면 좋겠어. 이 여름 함께 한다면 나에게 또다시 다가올 내일은 꽤 괜찮을 것 같아. 좋은 일이 생길 거야.